사실 기도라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기도를 오래 하여도 또 작정하고 하여도 아무리 뜨겁게 부르짖어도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막연히 기다리라고 하시는 경우도 있고 우리의 기대와 전혀 다르게 응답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답답하고 속에서 화가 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따지죠. 하나님, 내가 그렇게 살려달라고 기도했는데 왜 나에게 더 무거운 짐을 주시는 것입니까? 하나님, 내가 이 고통을 좀 없애달라고 그렇게 부탁드렸는데 왜 내게만 이런 고통을 주시는 것입니까? 하나님, 우리 아이들 좀 고쳐달라고 그렇게 부탁드렸는데 왜 내 사랑하는 자녀에게, 왜 내 사랑하는 사람에게 이런 아픔을 주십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목사라고 늘 감사하고 경건하고 그런 것 아닙니다. 때로는 한 번씩 너무나 실망하고 너무나 슬퍼서 또 이해가 가지 않아서 하나님께 따지고 원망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왜 이런 식으로 응답하십니까? 하나님 왜 굳이 이렇게까지 하셔야 하는 것입니까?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기서 멈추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통을 피할 수 없음을 아시고도 기도하셨을까요? 하나님의 뜻에 내 자신을 순종시키고자 기도하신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그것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시험을 이기신 방법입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길을 끝까지 잘 걸어가기 위해서 비록 내 뜻과 다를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믿고 거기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단순히 하나님께 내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시고 안 들어주시고의 영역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기도를 통해 발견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곳까지 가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나 혼자인 것 같고 모든 것이 다 망한 것 같아 보일지라도 그래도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거기에 순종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일하십니다.